저희 집에 약간 문제가 생겼습니다. 지금 전기가 안 들어와요. 하, 큰일 났습니다. 집에 전기가 안들어오니까 아무것도 할 게 없습니다. 그나마 물은 나와가지고 라면 끓여 먹고 나왔거든요. 지금 폰 충전이라도 하려고 페이랑 같이 나왔는데 하필 저는 또 충전기를 이런 거 갖고 왔더니 여기 구멍이 안 맞아가지고 저는 충전도 못하고 있습니다. 이건 직모님이 쓴 책인데 어, 제가 한 번 다 읽었거든요. 근데 어, 책이 내용이 좋아가지고 한 번 더 읽으려고 갖고 나왔습니다. 커피숍 오는 건 진짜 안 좋아하는데 커피숍에서 또 책 읽는 건 또 태어나서 처음이네요. 아무튼 전기가 얼마나 소중한지 오늘 뼈저리게 깨닫는 하루입니다. 집에 전기가 안들어오니까 진짜 할 게 없네요. 어, 당연히 컴퓨터 못하니까 편집도 못하고, 그리고 휴대폰 배터리가 얼마 안 남아가지고 뭐 휴대폰으로도 뭐 할 수가 없고, 아무튼 뭐 전기가 안 되니까 진짜 와, 할 게 없습니다. 그래서 아까 페이랑 커피숍 갔다가 어, 집에 가서 민준이 민호랑 좀 놀아주려고 그랬는데 민준이가 낮잠을 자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장을 보러 나왔습니다. 오, 오, 바쁜가 보네. 일단 장을 좀 보고 그 다음에 뭘 할지 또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야, 전기가 없으니까 와, 진짜 엄청 불편하네요. 오늘 만약 전기 안 들어오면 큰일입니다. 밤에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걱정이에요. 와, 페이가 오랜만에 자기가 저녁 산다 그래서 청담이라는 한국 식당에 갔습니다. <laughs> 와, 이거 엄청 잘 나오네요. 와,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음. 와우. 음. 음, 음.
야, 역시 비지씨 깔끔하고 좋네요. 제가 산 올티가스도 좋은 동네긴 한데 조금 뭐라 해야 될까? 여기보다는 좀 오래된 동네입니다. 여기가 더 새로 만들어진 데고 더 깔끔하고 더 좋습니다. 외국인이 되게 많이 보이네요. 중국 사람도 되게 많고 백인들도 많고. 오, 엄청 크다. 민준 친구예요? 민준 친구? 빨리 가요, 민준 go.
He thinks beggar.
아, 아니에요.
<laughs> He will give something.
아니에요, 민준 친구예요. 부자예요, 부자. <laughs> 근데 여기 보면은 다 여기 있는 가게들이 쇼핑몰에 있는 가게들인데 이렇게 밖에 나와 있거든요. 아, 뭔가 좀 새롭고 느낌이 좋네요. 근데 낮에 오면 너무 더울 것 같아요. 저기 롤렉스도 있고 튜더도 있고
Hello.
좀 도심에 사는 거 좋아하는 사람은 여기 딱이겠는데요? 민준 왜요?
He wants to he wants to stay here for a while.
민준 여기 좋아요? 여기 살고 싶어요?
<laughs>
야, 야, 진짜 좋다. 아, 진짜 대박이다. Honey, do you want to live here?
No.
Why?
Mahal.
<laughs> If, if, if you have big money.
No.
Why?
Too too many people. Hey, Ortigas Ortigas 괜찮아.
Do you want no people? 어디 갔어?
Because peaceful <laughs> and not like this.
Peaceful?
Oh, look at that. Look at that.
What? 오! 뭐야 이거?
Santa Man.
오늘 새로 오픈한 한국 식당입니다. 한번 가보려고요. 야, 여기 공사 시작한 지 되게 오래됐거든요. 드디어 열었습니다. 팔각도 그릴 치킨입니다. 그리고 또 좀 약간 제육볶음 비슷하게 닭고기로 만든 것도 있고요. 여기 작은 햄버거도 있고, 이건 양배추로 만든 김치인데 맛있네요. 매콤하고. <laughs> 짠! <laughs> 여기 양념에다가 와. <laughs> 음, 맛있다. 그래서 저희가 진짜 타이밍 잘 맞췄어요. 저희 오고 나서 지금 waiting이 엄청납니다. 와.
응, 바이바이. 저희가 출근할 때 신는 신발이 여기가 떨어져가지고 사러 왔습니다.
Yes, sir. He was one. One
여기가 가격이 별로 안 비싸요. 싼 거는 육백 페소, 어, 비싼 거는 천오백 페소 정도?
Three, back,
Hi, 민주 hi, 민우 hi, 민주 hi, hi. 음, surprise, 민주 surprise. Sit down, sit down, sit down, please.
Sit down. Go there, sit down together with ano. Ready? Are you ready with the surprise?
음,
What do you say? Yes, I'm ready.
I play
Are you ready? What's this?
How about Nina?
Oh, oh. Next time, Minjun first.
민주.
What's this?
Get up.
Guitar? Oh, how you play? Play, play, play.
Super big.
Small. Oh, play, play, play. Oh, how do you do? You practice already? Okay. Oh, play. Oh, don't be shy. Go. Huh? 이렇게. 응, 빨리. Why?
<laughs> You said you want to buy guitar.
<laughs> Oh, so Papa bought you guitar. 응, Mino. <laughs> Mino. Mino very active. 어. 어, Mino 이렇게. <laughs> 짐. 어. 오.
음.
오. 오. He looks very professional.
Lola, wait.
Very serious.